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소방재난본부 이현진입니다. 6월 경기도 주요 소방안전 뉴스입니다. 6월 경기도에서는 화재 636건, 구조 11,873건, 구급 35,889건이 발생했습니다. 안성시 미양면의 한 단열재 제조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공장 2개동이 연소되며 약 59억 원의 재산 피해를 낸 이번 화재에 경기도 소방은 대응 1단계를 발령, 장비 60여 대와 인력 190여 명을 투입하는 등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인명피해 없이 진압하였습니다. 22일 새벽 시간 고양시 지영동의 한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박스공장에서 시작된 화재는 인근 공장까지 옮겨 붙었는데요. 공장 5개동이 전소된 대형 화재였지만 대응 2단계를 즉각 발령하여 80여 명의 인력과 40여 대의 장비가 투입해 1시간 50여 분 만에 인명피해 없이 진압되었습니다. 30일 일요일 자정 분당 정자동의 사거리에서 차량 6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17명의 중경상자가 발생한 큰 사고였지만 경기도 소방은 사고 지점에 신속하게 임시응급의료소를 설치하여 응급조치 후 중상자들을 인근 병원으로 빠르게 분산 이송하여 사망자 없이 구조활동을 완료하였습니다. 경기도 소방은 지난 14일 경기도 소방학교에서 제69기 신임 소방공무원 395명의 임용식을 가졌습니다. 15주간의 강도 높은 교육과정을 수료한 신규 대원들은 일선 소방관서에 배치되어 화재 등 각종 재난 현장에서 도민의 안전을 책임지게 되었는데요. 이영철 경기도 소방재난본부장은 힘든 교육과 훈련을 마치고 당당하게 경기도 소방의 새 식구가 된 것을 환영하며 경기도의 안전을 위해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6일 현충일을 맞아 천안중앙소방학교 소방충혼탑에서 소방공무원에 대한 위패 봉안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봉안식에선 작년 한강에서 구조활동 중 순직한 김포소방서 오동진, 신문규 대원을 비롯한 4위의 위패를 봉안하였습니다. 경기도 소방이 대한민국을 대표해 미국, 일본 등 6개국 8개 팀이 참가한 세계응급의학회 주관 2019년 세계구급대원 전문응급처치술 경연대회에서 우승하였는데요. 경기도 대표로 박재건 소방위는 최고의 팀워크로 이룬 성과라며 도민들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는 지난 3월부터 6월까지 도내 대형 소방시설 공사 현장에 대한 기획수사를 추진, 총 48건의 불법 행위를 적발했습니다. 정광택 재난예방과장은 앞으로도 특별사법경찰 활동을 강화하여 소방안전저해 불법 행위를 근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소방안전뉴스 이현진이었습니다.